안녕하세요. 2020년 9월 2일 전 영상에 이어서 한번 보유 종목을 설명해 보겠습니다. 일단 오성첨단 소재인데요. 오성첨단 소재도 좀 가나 싶더니 또 이러고 있네요. 일단 요쪽에 수급은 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어쨌든 얘는 그걸 봐야겠죠, 그죠? 그 월봉의 흐름을 보고 얘도 어떻게 보면은 좀 위험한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일단 여기 최대 거래 종가 2465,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성첨단소재는 2465원과 2645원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, 여기 이제 3년선을 여기 이 주식은 한 번, 두 번, 세 번, 지금 네 번째 돌파하는데 항상 이 3년선을 돌파할 때는 파동이 한 번씩은 나왔어요. 여기도 한 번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왔었고 여기도 한번 한 4,000원까지는 좀 바라보고 있는데 그 파동이 쉽게 나오지가 않네요. 그래서 그 가격을 기억하면서, 그리고 이틀 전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내일장이 좀 이렇게 위로 좀 뻗어주기를 기대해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대보 마그네틱이라는 종목으로 일단 수익을 조금 냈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다. 한 7만원 정도 수익을 냈던 건데 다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들어가 봤는데 왜 들어갔냐면 일단 수급이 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. 들어오면서 이제 신고가가 얼마 남지 않았다. 한 48,500원을 뚫으면 신고가인데 지금 제가 좋아하는 이 SK케미칼도 어디를 뚫으니까 날라갔어요. 여기 빨간색 선을 돌파하니까 이렇게 날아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대보 마그네틱스도 지금 최대거래 종가는 돌파했어요. 최대거래 종가는 돌파했고 이제 어디 돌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? 그 고가 48,500원을 이제 한번 쭉 뻗겠죠. 근데 그게 이제 시세 마지막일지 시작일지는 뭐 지나봐야 알겠지만 지금 요때 뚫고 이제 2개월 올라가기 때문에 이번 달 아니면 다음 달에 뭔가 큰 파동을 한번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매수를 해봤고 조금 물렸을 거예요. 수익을 내고 다시 들어갔었는데 여기 조금 물려는 있네요. 저 한 90만원 정도 하고 있는데 좀 여력이 되면 좀 더 한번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쌍용양회는 아주 소량 들어갔어요. 여기 45만원 들어갔는데 이게 월봉이 좀 심상치 않아 보여서 여기 떴고 이제 여기만 뜨면 될 것 같고 최소한 7,900원에서 8,000원은 찍지 않을까. 저는 지금으로 한 2,000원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한 파동만 먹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 45만원이 작아 보여도 절대 작은 돈이 아니에요. 그래서 10% 오르면은 45,000원이잖아요. 20% 오르면 90,000원이고, 그래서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신중하게 그냥 막 들어가지 않고 이 수급과 월봉 차트를 보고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. 그 다음에 DMS도 좀 수익을 내고 나왔다가 다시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. 여기 46만원 그리고 46만원이네요. <laughs> 이 정도 이것도 들어가 봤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 봤고 좀 1차 매수를 한번 들어가 봤어요. 얘도 수급이 좀 좋고 지금 월봉이 다 뚫었기 때문에 얘도 좀 여력이 되면 제가 좀 월급을 받거나 그럼 되면 여기까지는 그래도 먹어보려고요. 여기까지 한 11,000원? 한 11,000 정도까지는 뭐 이번에 한번 먹고 나왔으니까 45,000원 그래도 한번 벌고 나왔는데 다시 들어갔다가 물렸어요. 그래도 큰 그림이 살아있으니까 좀 분할 매수를 더 해서 수익을 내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에스넷도 조금 이제 저번에 설명드린 대로 일단은 좀 수급이 들어오고 그 제넨바이오에서 떴던 그 신호가 다시 떴기 때문에 일단 신호 뜨면 들어가 보는 거예요. 물릴 때 물리더라도. 그래서 한 9천, 만원 정도는 한번 찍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일단 1차 매수만 한번 해봤습니다. 1차 매수 한 30만원만 매수해보고 좀 간다 싶으면 좀 더 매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그 다음에 삼영엠텍을 좀 계속 기다리다가 한번 오늘 매수를 저번에 한 40만원 정도 매수했었는데 한 80만원 더 매수를 했어요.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 120 기준선이 얼마냐면 5,455원인데 한 10% 남았어요. 여기서 10%만 올라가면 저는 여기까지는 한 9,000원까지는 그래도 갈 거다라는 생각으로 매수를 해봤습니다. 간다라는 게 아니라 갈 수도 있다. 여기 최대 거래 종가 7,150원을 뚫고 이렇게 한 14,000원까지 올라가 줬으면 <laughs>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매수를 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장에 갑자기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 온 큐로라는 종목이 있는데요. 여전히 기타 법인은 들어가 있고 얘가 왜 이렇게 오늘 움직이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좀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 폼을 잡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. 제가 엄청 많이 물려 있었거든요. 장중에 그래도 이게 한 17, 8%까지 좀 줄었었는데 다시 좀 늘어났네요. 그래서 어디까지 바라보는 월봉이다. 한번 쭉 뻗어가지고 한 900원까지만 가도 좀 본전 매도를 하고 나올지 않을까. 근데 만약 900원을 넘어서게 되면 한 1000원을 넘어서야 어디까지 바라보는 거예요. 1000원을 넘어서면 120개월선을 돌파하는 거니까 한 1400원까지 좀 버텨보면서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좀 그래도 좀 생각을 하고 들어간 TS였는데 슈팅이 나오나 나오나 하는데 안 나오네요. 제가 매도를 하면 나오겠죠? <laughs> 그러면은 가짜 매도를 한번 해봐야겠어요. 나는 내일 매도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이제 위로 또 올려주겠죠. 이렇게 짱 올려주면 한번 저도 수익을 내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이 추세를 다 돌파했기 때문에 이거 진짜 한 파동이면 되는데 한 3,300, 400원까지 한 파동만 딱 나오면 막 날아갈 수도 있는 차트인데 그게 어렵네요. 인내심을 갖고 좀 기다려 봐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산인프라코어도 또 수익이 한 1% 났다가 다시 좀 내려갔는데 도대체 언제 갈런지 모르겠네요.
일단 5일선 위에는 있어요. 5일선 위에 있는데, 이것도 오늘 내일 하는 것 같은데, 이 주봉을 보면 이제 이번 주가 목금 남았으니까 그냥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 하다가 다음 주에 이렇게 갈 것 같아요. 그죠? 11,000원까지. 여기서 그냥 제가 매도하면 10,000원을 찍을 것 같기 때문에 제가 매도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 신호를 보고 매도를 한다는 건 그냥 돈을 버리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, 욕심이 아니라 그냥 그 지표랑 차트의 신호에 그냥 순응을 하고 있습니다. 차바이오텍도 마찬가지죠. 여기에 25,300원 돌파를 기다리고 있어요. 여기 25,300원을 돌파하면 한 3, 4만원까지 날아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이기 때문에 일단 인내심이 좀, 제가 월봉이나 주봉 매매를 하기 때문에 좀 인내심이 필요해요. 그래서 아니다 싶으면 손절하면 되는 거고, 이렇게 또 월봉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카페24는 여전히 수급이 좋고, 이것도 거의 온 것 같은데, 지난달에 60개월 선과 20개월 선을 동시에 돌파하고, 10만원만 딱 넘어서면은 그냥 한 15만원까지 다이렉트로 갈 텐데, 누가 봐도 여기 신호를 다 만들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일봉도 쌍바닥까지 만들어 놓고 여기서 안 가네요. <laughs> 갈 법도 한데 가질 않습니다. 얘가 그래도 카페24가 75만원, 80만, 그래도 한 150, 60만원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또 한 20%만 올라가줘도 또 한 20, 30만원 수익이 난단 말이죠. 그럼 또 복리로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데, 내일 좀 됐으면 좋겠고, 이제 좀 엘오티베큠을 계속 그 마이너스 속에서 기다리다 거의 뭐 20%까지 갔었잖아요. 이제는 좀 월급을 타면 이제는 물을 좀 <laughs> 타볼 만한 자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최대 거래가 이때 이루어졌고 지금 눌러주는 거니까 이렇게 올라가 주기를 기대하면서 이제 한번 물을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. 물을 타가지고 <laughs> 한 2만원에 매도할 수 있게끔 한번 저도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티로보틱스예요. 와, 수급도 좋고 차트도 너무 예쁩니다. 근데 뭐 차트가 예쁘다고 해서 늘 가는 건 아니지만 여기 빨간 선 15,600원 돌파를 기다리면서 15,600원을 돌파하면 한 3, 4만원을 바라보며 제가 그 때를, 그 시세를 즐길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혹시 무너져도 좀 더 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이제 위로 한번 한 파동만 나오면 진짜 무섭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무섭게 시세를 줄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한솔로지스틱스인데 이건 한 1000 얼마부터 박더라? 한 2,000원 아래에서 1,800, 900원에서 계속 보다가 지금 한 20% 올라와서 좀 매수를 해봤는데 오늘 기관 매수세가 엄청 강하고 저는 뭐 조금 매수했어요. 58만원 정도 매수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일단 수익권으로 들어갔고 좀 현금이 생기면 다른 계좌로 조금 더 매수해가지고 한 3,000원대만, 한 3,100원에만 매도해도 저는 감사한 수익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도전을 해봤습니다. 근데 연봉상으로 보면 한 3,300원? 근데 만약에 이게 우리가 모르는 뉴스가 있으면 한 7,700원까지 가도, 간다는 게 아니라 가도 뭐 이상하지 않은 차트예요. 한 6,400원? 근데 이게 수급을 봐서는 그냥 죽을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한번 견뎌보면서, 아, 여기까지는 안 가겠죠? 12,000원까지 가면 참 좋을 텐데 일단은 또 수익 나면 수익 나는 대로 챙기면서 계속 이 종목 저 종목을 한번 순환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좀 숨가쁘게 좀 종목이 워낙 많았다 보니까 이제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이 종목 저 종목 좋다 보니까 한번 매수를 해봤는데, 그 다음에 내일 종목은 좀 중요한 종목을 여기다 한번 이렇게 해봤으니까요. 여러분도 제가 좀 기회가 되면 한 종목 한 종목 좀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 그 영상을 멈춰서 좀 보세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좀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을 좀 모아봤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모아봤고, 마지막으로 여기도 모아봤으니 여러분이 한번 한 종목 한 종목 영상을 멈추고 한번 공부 한번 해보세요. 아, 힘듭니다. 좀 집에 무급휴가로 있으니까 좋긴 한데 또 마음이 무겁네요. 고생하셨고 계속 한번 전진을 해봅시다. 감사합니다.